야, 오잖아. 벌써 오잖아. 쟤 지금 지금 지금. 아, 우리 먹을 건 줄 알고 오는 거라니까.
들어간다고요?
어,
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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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와, 너무 귀엽잖아. 귀여워. 어, 어, 잠시만. 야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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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연지야, 좀 네가 좀 데리고 가봐. 연지야. 어, 어, 잠깐. 아! 아! 연지야, 연지야, 연지야.
또 얘가
어, 살려주세요. 어, 연지!
나 이제 하나 나왔는데.
연지야! 연지! 어떡해? 아, 살려주세요. 찍지 말고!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요. 오지 마. 아, 매니저님! 당근 한 번 주니까 내가 자기 주인인 줄 아나 봐요. 아, 또 자라! 어.
쟤 그냥 바보 아니에요?
아.